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자, 브라질이 세계 최초로 이 XRP 현물 ETF 승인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좀 시장의 분위기가 확 바뀌고 있죠. 단순히 하나의 ETF가 승인된 게 아니라 이제 XRP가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의 일부로 자리 잡기 시작했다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자, 이건 단순한 가격 변동을 떠나서 XRP가 점점 제도권 금융과 연결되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데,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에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온 것처럼 XRP ETF도 같은 흐름을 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먼저 이해하는 사람이 시장이 다시 움직일 때 가장 큰 기회를 잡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니라 XRP가 금융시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가입니다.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링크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이 파란색 링크를 클릭하셔야 돼요. 클릭하시면 전화번호랑 관심 있는 코인을 적으신 다음에 클릭 버튼까지 누르셔야 돼요. 근데 전화번호를 누르지 않으시거나 클릭 버튼을 누르지 않으셔도 저희가 따로 링크를 보내드리지 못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금전요구 일절 없습니다. 100% 무료인데 사칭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100% 무료라는 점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성장 가능성이 높은 코인 정보를 제공하고 매수 매도 타이밍, 초보자도 쉽게 따라올 수 있는 투자 전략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 분석부터 트렌드 예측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공유방에 저장해 놨으니까요. 바로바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있죠. 무료 전자책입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라는 주제인데요. 목차를 보시면 기본편, 보조지표편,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가 있습니다. 자, 이동평균선이나 거래량 패턴 분석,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엇 파동 이론 같은 또 피보나치 되돌림도 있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좀 차트 보시는 걸 좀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차트에 대해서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자, 이거를 보시면서 한 10분 정도에서 하루에 15분 정도만 공부를 하시면은 어느 순간부터 그 용어라든지 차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귀에 쏙쏙 들어오실 거예요. 여기가 좋은 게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이런 차트 분석도 좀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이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시면은 너무나 쉽게 이해가 되시고, 또 모르시는 거 바로바로 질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제 무료 전자책은 달라고 하시면은 저희가 바로바로 드리니까요. 이 링크 클릭하실 때는 꼭 전화번호랑 관심 있는 코인 꼭 적으셔서 전송 꼭 누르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희가 링크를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ETF는 기관 자금의 유입 신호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면서 비트코인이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던 것처럼 XRP ETF도 같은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높죠.
특히 브라질은 이 금융시장에서 규제가 상대적으로 빠르게 변하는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번 승인은 글로벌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클 수밖에 없어요. 즉 브라질이 먼저 움직였다는 것은 다른 국가들도 XRP ETF를 검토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뜻입니다. 자, 미국 시장에서도 XRP의 그 ETF가 승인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 미국 SEC는 현재 XRP ETF 신청을 검토 중에 있죠. 자, 그리고 비트코인 ETF 승인 과정에서도 처음에 굉장히 부정적인 태도를 취하다가 결국 승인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지금 XRP도 같은 흐름을 따라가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이 XRP ETF가 승인된다면 그 파급력은 훨씬 더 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암호화폐가 전통금융 시스템에 더 깊숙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XRP의 그 ETF 승인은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니라 암호화폐가 전통금융 시스템의 일부로 인정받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건 단순한 시세 움직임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구조가 점점 바뀌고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XRP는 실제 금융 네트워크에서 활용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단순한 가격 변동이 아니라 흐름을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XRP ETF가 승인된 이 브라질 시장에서 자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고, 비트코인 ETF가 승인된 후에 기관 자금이 급격하게 유입됐던 것처럼 XRP ETF도 같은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잠잠하거나 하락한다고 해도 물밑에서 움직이는 자금의 흐름을 읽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가격 움직임에 반응할 게 아니라 시장의 흐름을 읽어야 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의 그 움직임도 계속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미국에서의 이 XRP ETF가 승인될 경우에 기관 투자자들의 본격적인 유입이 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기 전에도 시장은 잠잠했지만 승인 이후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타났었죠. XRP도 같은 흐름을 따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XRP 시장에서 나오는 예측들이 좀 많아요. AI 분석 모델까지 나서서 지금 XRP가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의 중심이 된다면 가격이 3만 달러까지 갈 수 있다라는 전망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여부를 떠나서 중요한 건 XRP가 이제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시스템에서 차지하는 역할이 달라지고 있다는 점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자, 단순하게 그래서 숫자만 볼 게 아니라 XRP가 실질적으로 금융 네트워크에서 활용되는 흐름을 따라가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흐름을 읽어내는 사람이 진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거고요. 최근 X의 AI, 그록이 분석한 바에 따르면 리플이 하루에 30조 달러 규모의 결제를 처리할 경우에 XRP는 3만 달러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해요. 자, 이론적으로는 가능해 보이지만 현실적으로 이만한 규모의 금융거래가 XRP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건 좀 쉽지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단순한 가격 예측이 아니에요. XRP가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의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비트코인 ETF 이후에 기관 자금이 시장으로 유입되었듯이 XRP도 금융에 본격적으로 편입되기 시작을 하죠.
자, 이 글로벌 결제 시스템의 역할은 점점 커지고 있어요. 현재 XRP는 은행 간 결제, 송금 네트워크, 그리고 유동성 공급 같은 그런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스위프트 같은 기존 금융 네트워크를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만약 리플이 실제로 글로벌 결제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게 된다면 XRP의 가치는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의 필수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과 다르게 실제 금융 네트워크에서 거래 수단으로 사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XRP의 장기적인 가치는 단기적으로 숫자나 차트만 보는 사람들에게는 해당되지 않아요. 자, 우리는 지금까지 XRP를 투자 자산으로만 바라왔었죠. 하지만 XRP가 단순히 매매하는 코인일까요? 아니면 금융 시스템 자체를 바꿀 새로운 기술일까? 자, 지금까지는 가격 변동, ETF 승인, 기관 투자자 이런 움직임에 집중을 했다라면 오늘은 좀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XRP는 기술이에요. 자, 그리고 이 기술이 기존 금융 시스템을 대체할 가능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걸 먼저 이해하는 사람이 진짜 시장의 흐름을 먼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XRP의 진짜 핵심은 가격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인프라를 바꾸는 능력이에요. 자, XRP가 기존 금융 시스템과 다른 가장 큰 차이점이 속도와 비용이죠. 전통적인 국제 송금 시스템, 스위프트와 비교를 하면은 XRP가 왜 중요한지 한눈에 보여요. 그리고 은행들도 이 차이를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XRP를 사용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자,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 플랫폼. 그렇다면 XRP는? 자, 바로 글로벌 금융 인프라를 연결하는 새로운 송금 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미국이 암호화폐를 규제한다고만 생각하는데 사실 더 중요한 건 미국이 암호화폐를 완전히 억누르지 못하는 겁니다. 자, 그 이유는 간단해요. 암호화폐는 이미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일부가 되었기 때문인데 특히 XRP 같은 코인이 금융 네트워크의 일부가 된다면 미국은 선택을 해야 돼요. 규제할 것인가 아니면 활용할 것인가. 그리고 지금 미국의 움직임을 보면 점점 후자로 기울고 있죠. 트럼프 행정부는 암호화폐를 규제하면서도 기관 투자자들의 시장 진입을 적극적으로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트럼프는 금융시장의 활성화를 통해서 성장을 이끌겠다라는 그 입장이기 때문인데, 그렇기 때문에 미국도 결국 같은 네트워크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 금융시장을 활성화하고 미국 경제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좀 규제를 완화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죠. 특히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 완화는 기관 투자자들의 시장 참여를 더욱 촉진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요? 자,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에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됐듯이 XRP 같은 그 코인도 금융 시스템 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근데 이제 트럼프 행정부는 전통 금융과 이 암호화폐 접점을 확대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이건 XRP 같은 디지털 자산의 입지를 더욱 강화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암호화폐를 규제하면서도 XRP 같은 네트워크를 금융 시스템 내에서 적극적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라서 이제 미국의 이 규제 느낌도 달라지고 있긴 하죠.
자, 그리고 이제 글로벌 금융 패권을 좀 유지하기 위해서는 암호화폐가 필요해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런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이 CBDC가 추진되고 있긴 하는데, 트럼프 행정부가 금융 시스템 내에서의 이 미국의 주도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암호화폐를 완전히 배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XRP 같은 디지털 이런 결제 솔루션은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이런 글로벌 금융 패권을 유지하려면 XRP 같은 디지털 자산을 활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금융시장을 좀 활성화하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좀 안정적으로 진입할 수 있도록 좀 정책을 조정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만약에 이 XRP ETF가 승인된다면 기관 자금이 본격적으로 이 XRP 시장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크죠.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방향이 XRP 같은 디지털 자산의 채택을 가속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국이 암호화폐를 배제하지 못하는 이유는 또 중국과의 경쟁이 있죠. 현재 중국이 디지털 위안을 통해서 글로벌 금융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으려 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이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자체적인 디지털 금융 시스템을 강화해야 하기 때문에 XRP 같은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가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즉, 트럼프 행정부가 암호화폐 시장을 완전히 배제하지 않는 이유는 글로벌 경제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죠. 자, 이게 제가 계속 설명드리는 이유가 단순한 가격 변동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 내에서 XRP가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좀 강조를 해드린 부분이 있고요. 이 트럼프 행정부의 금융시장의 활성화 정책이 XRP 같은 디지털 자산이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기관 투자자들의 이런 암호화폐 시장 참여가 본격화되면서 XRP 같은 코인이 제도권 금융시장에서 활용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XRP는 단순한 투자 상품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핵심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이걸 먼저 이해하는 사람이 시장이 다시 움직일 때 가장 큰 기회를 잡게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자, 차트는 흔들리죠. 여러분의 마음까지 흔들릴 필요는 없다. 자, 여러분들의 그 목표까지 가기 전에 이게 뭐라고 했죠? 다 소음에 불과하다. 자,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에서 다시 한 번 더 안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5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RSI, MACD, 엘리어트 파동이론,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